고린도전서 11장 11절입니다. 그러나 주 안에는 남자 없이 여자만 있지 않고 여자 없이 남자만 있지 아니하니라. 그러나라는 이 단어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뜻으로 지금까지의 논쟁에 대해서 주의해야 할 사항을 말하기 위해 사용되었습니다. 비록 창조의 질서에 따라서 남자와 여자가 머리에 수건을 쓰는 문제에 대해서 다른 모습을 보여야 하지만 그렇다고 하여 남자가 여자에 대해서 월등한 의식을 가지거나 여자를 비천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또한 여자는 자신의 지위나 역할에 대해서 불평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남자와 여자는 주 안에서 같은 구원과 은혜를 누리며 그 순종한 일들로 말미암아 상속과 영광 등을 얻게 됩니다. 따라서 각 성도는 서로 존중해야 하며 남자가 여자를 대할 때에도 그와 같은 태도로 대해야 함은 마땅하지요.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신 것은 하나님과 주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그 둘이 다 필요한 존재임을 말합니다. 따라서 다른 성에 대하여 적절한 배려를 함으로써 함께 주의 일에 힘쓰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12절입니다. 여자가 남자에게서 난 것 같이 남자도 여자로 말미암아 났으나 모든 것이 하나님에게서 났느니라. 개역 한글본에는 생략되었으나 원문에는 처음에 왜냐하면이 있어서 앞절을 설명합니다. 곧 남자와 여자 모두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이며 상호 의존적인 것에 대한 이유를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은 앞에서도 언급한 것과 같이 여자가 남자로부터 났으나 남자 역시 여자로 말미암아 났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바울은 여자가 남자에게서 난 것을 근원을 나타내는 전치사를 사용하여 표현한 반면에 남자가 여자로 말미암아 난 것은 행위의 경로를 나타내는 전치사를 사용하여서 남자가 여자의 몸으로부터 출생하는 것을 말했습니다. 그렇게 남자와 여자가 서로 의존하는 관계에 있기 때문에 그들은 분리될 수 없으며 주 안에서 하나된 연합을 지켜내야 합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경영하시고 그 뜻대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남자는 부당한 우월감에 사로잡히지 말아야 하고 여자는 자신의 역할에 만족해야 할 것입니다. 계시록의 타임라인 시리즈 중 제9권 영광편이 출간되었습니다. 전자책은 아래 설명란에 가셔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종이책은 bookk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